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에서 신약 성경의 첫 번째 책인 마태복음으로 그 책장을 넘기는 데는 채 1초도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짧은 한 장 차이에 400년이라는 긴 세월의 간격이 담겨 있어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구약의 마지막 부분인 말라기서 이야기를 했죠. 그 말라기서를 보면 바사, 즉 페르시아의 총독 이야기가 나옵니다. 페르시아가 유대 땅을 다스리고 있었고요. 그리고 바로 그 뒤를 넘겨서 마태복음을 열면 곧바로 로마에 의해서 임명을 받은 헤롯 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는 것으로 나옵니다. 맞아요. 그 400년 동안 BC 400년부터 그러니까 예수님이 태어날 그 제로가 되는 AD 1년 그 사이는 400년이라는 긴 시간이 있지만 성경은 아무 내용도 담지 않습니다. 하지만 세상 역사에는 정말 엄청난 일이 일어났어요. 그 중에 하나는 페르시아가 멸망하고 260년의 역사를 가진 헬라 제국이 일어났다가 또다시 그 제국이 로마 제국에 의해서 문을 닫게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라기서에서 앞으로 조금 더 넘어와서 다니엘서를 보았는데요. 이 본문은 그런 앞으로 일어날 세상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적인 꿈, 느부갓네살의 꿈과 그것을 해석한 다니엘의 그 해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보고 여러분, 헬라 제국의 알렉산더 대왕이 예루살렘을 쳐들어왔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자기가 태어나기도 전에 자기의 나라와 자기에 대한 예언이 구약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을 보고 굉장히 놀랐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 잠깐 우리 시간을 거꾸로 돌려서 온 세상을 정복하고 호령하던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이야기를 가보시죠. 어느 날 꿈을 꾼 거예요. 꿈속에 큰 신상이 나타났는데 여러분 상상력을 동원해 보십시오. 머리는 순금으로 돼 있고 가슴과 두 팔은 은으로 돼 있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으로 되어 있고 종아리는 쇠로 되어 있고 발은 그 쇠와 진흙으로 섞여 있는 신상이었어요. 문제는 어디서부터인가 큰 돌이 날라와서 그 신상을 부서뜨려서 흔적도 없이 다 사라지게 했고 대신에 그 돌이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게 되더라 라는 꿈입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이것을 풀어 해석합니다. 왕이요, 그 신상은 장래에 나타나게 될 일들인데 앞으로 여러 나라들이 서겠지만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히 서게 될 것입니다 라는 해석이었어요. 그리고 그렇게 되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그 금, 은, 동, 철, 흙 이 나라들을 순서대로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그리고 로마로 보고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가 든든히 섬으로 역사가 마쳐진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많은 일들이 지금 신약과 구약 사이에 400년이라는 시간에 벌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음 다음 시간에 이제 신약의 이야기를 또 쭉 이어가게 될 터인데요.
오늘과 다음 시간에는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이 세상 역사 속에 일어났는지, 그게 왜 성경 속에 중요한지, 그리고 오늘 우리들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함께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벨론에게 패망하여 그러니까 이제 BC 한 580년 정도가 되겠죠. 그 땅에 포로로 끌려갔던 유대인 공동체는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가 새 제국을 열면서 내린 그 칙령, 포로로 끌려왔던 이들은 본국으로 돌아가도 좋다라는 것을 근거로 해서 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느냐? 아니요, 형편대로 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드넓은 페르시아 제국에 곳곳에 흩어져 살고 있었는데 그 중에 어떤 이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지만 어떤 이들은 여전히 그 흩어진 디아스포라의 자리에 전 세계에 퍼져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앞선 바벨론과는 달리 자기들이 정복한 그 나라와 민족들에게 일정 범위의 자유를 주는 유화정책, 관용정책, 지방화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 수혜를 입고 이스라엘이 자기의 고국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곳에서 보낸 총독의 지배를 받으며 나라를 다시금 세운 것입니다. 자, 그 고레스 왕이 이제 키루스 2세라고 하죠. 그 키루스 2세가 죽고 나서 그의 아들이었던 캄비세스 2세가 자녀를 남기지 않은 채 세상을 떠나자 그 큰 제국의 리더십의 공백이 생겼어요. 여러 명의 신하들이 암투를 벌인 후에 결국 성경에 나오는 다리오 왕이 권력을 잡습니다. 그리고 그 페르시아라는 나라가 전성기를 구가하죠. 국경이 점점 더 확장되었어요. 그러자 여러분, 이쪽으로 동쪽으로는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거예요. 남쪽으로는 사막까지 다 먹은 거죠. 그러고 나니까 이제 남은 곳이 서쪽 유럽밖에 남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다리오 왕이 그 땅을 넘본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그리스가, 여러분 터키가 있고 거기까지 다 점령한 후에 바다 건너 그리스를 넘어가서 이제 유럽을 점령해 나가야 되는데 다리오 왕이 두 번이나 침공을 했고요. 그의 아들이었던 에스더의 남편인 아하수에로 왕입니다. 그 또한 그 땅을 침략했지만 이 세 번이나 대제국 페르시아가 침공에 들어갔던 그 침략을 이 그리스가 다 격퇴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힘이 빠진 순간 그리스의 알렉산더가 새로운 리더십을 구가해서 그들을 모아서, 야, 우리가 세 번이나 침공을 당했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다. 이번에는 우리가 저들을 침공하자. 그리고 쳐들어가서 결국 페르시아가 멸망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 260년 동안, 그러니까 3세기, 4세기경, 글쎄요, 2세기부터 그 정도가 되겠군요. 세계를 쥐락펴락했던 나라는 바로 이 그리스였습니다. 헬라 제국. 여러분, 그리스 그러면 뭐가 떠오르세요?
네, 이렇게 좀 쭉쭉 뻗은 그런 신전 이런 거 생각나지 않으세요? 날씨 파란 지중해 기후. 그런데 그리스 그러면 철학자가 생각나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실 거예요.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 이들이 그 당시 서양 세계의 정신사를 이끄는 이들이 그 그리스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똑똑한 사람들이 온 세상을 점령하고 세계 제국이 되면서 이후에 서양 문명의 근원을 이룹니다. 원래 그 위에 있던 자그마한 나라 마케도니아라는 지역의 왕이었던 알렉산더의 아버지 필립 왕과 알렉산더가 그 필립이 암살당하자 20살의 나이로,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알렉산더가 20살의 나이로 왕위에 올랐고 10년이라는 짧은 기간에 그 그리스는 물론이거니와 주변의 모든 나라들을 점령했어요. 그래서 시리아, 그리고 그 아래에 있던 이스라엘, 그 아래에 있던 북아프리카의 이집트, 그리고 또다시 동쪽으로 쳐들어가서 페르시아 제국까지 다 손에 넣습니다. 유명한 일화가 있죠. 알렉산더가 더 이상 정복할 땅이 없어서 막 울었다라는 이야기는 무척 유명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 그러니까 헬라 제국이 남하하고 다른 나라를 정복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성경 속에 나오는 선지자들의 예언, 아모스, 예레미야, 에스겔, 스가랴, 이 선지자들이 예언한 대로 이스라엘의 서쪽 바닷가에 있던 두로와 시돈, 또 가사가 멸망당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재미있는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알렉산더가요, 세계를 제패하기 위해서 수리아로 진출한 후에 먼저 남으로 내려가서 이집트부터 정복합니다. 그리고 그 이집트 땅에 자기의 이름을 딴 도시를 만들어요. 그게 알렉산드리아인데 지금도 있어요. 여러분, 옛날 지도를 보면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가 되게 많거든요. 다 알렉산더가 만든 거예요. 치고 들어가서 새로운 도시들을 만든 것입니다. 그는 한 나라를 치고 들어갈 때에 각 분야의 학자들과 전문가들, 기술자들도 함께 데리고 가서 정복한 나라에 있던 문화들, 그리고 그것들과 자기들이 가지고 온 문화들을 잘 접목시켜서 새로운 부흥을, 문명을 발흥하게 했는데 그게 바로 헬레니즘인 것이죠. 그리고 알렉산드리아가 그 일의 대표적인 도시가 되었는데 알렉산드리아 이야기는 잠시 후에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집트를 점령한 후에 다시금 북쪽으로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다시금 동쪽으로 동진한 페르시아를 완전히 이제 다 점령한 이 그리스는 계속해서 치고 들어가서, 여러분 동쪽으로 계속 가면 어디가 나오죠? 인도가 나오죠. 인도까지 이릅니다. 여러분 별로 놀라지도 않으시죠? 이게 어마어마한 땅이거든요. 하지만 그 순간에 인도까지 오게 되니까 또 나라가 바뀌잖아요. 그 10년 동안 전쟁을 했던 이 군부가 더 이상 전쟁 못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손을 놔버린 거예요. 이해가 되죠? 그 땅들을 누비면서 생명을 걸고 10년간 전쟁을 한 거예요. 그걸 보고 알렉산더가 그래, 이제 그만하자. 그리고 군대를 돌려 되돌아오다가 기원전 323년입니다. 그만 알렉산더 대왕이 32살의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납니다.
뭐 말라리아가 걸렸다고도 하고, 또는 더 이상 지향해야 될 목표 지점을 상실했기 때문에 죽었다, 이런 이야기도 전달되죠. 여하간 뭐? 그리스의 알렉산더가 죽었다고? 자연히 그 신하들이 권력 다툼을 벌였고 결국 그 어마어마했던 헬라 제국이 한 5개, 6개의 나라로 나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경 속에서 관심을 가지고 따라가는 두 개의 왕조를 주목하는데, 하나는 북아프리카, 그러니까 이집트를 중심으로 나라를 다스렸던 프톨레미 왕조가 있고, 또 하나는 원래 있던 그 아시아 땅을 자리 잡고 있던, 그리고 나중에 유대 땅을 차지한 셀루코스 왕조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그러려니 하고 듣지만 흐름은 잘 따라와 주십시오. 먼저 이집트를 근거로 했던 프톨레미 왕조는 처음부터 유대 땅을 다스리고 있었는데 속국민인 그 유대의 종교와 관습에 대해서 관대한 정책을 썼어요. 그래서 그들은 세금만 제대로 내면 그 피정복지의 정치와 종교 체계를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그 프톨레미 왕조의 지배 아래 있으면서도 예루살렘은 나름대로 평안한 시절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이 프톨레미 왕조에 말씀드렸던 알렉산드리아에 재미있는 일이 하나 벌어졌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그 도시에 당시에 헬라 문명이 활짝 꽃을 피웠거든요. 그래서 그 알렉산드리아에 있던 도서관이 그 당시 전 세계 가장 큰 도서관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당시 벌써 20만 권이나 되는 장서를 소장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프톨레미 2세가 이 문화와 문명에 관심이 있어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에 관심을 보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연락을 해서 예루살렘에 있는 학자 70명을 알렉산드리아로 초대를 해요. 그래서 히브리어로 되어 있던 구약 성경을 그 당시 전 세계 사람들이 알고 있던 공용어 헬라어로 번역하게 했습니다. 그게 바로 70인 역이고 septuagint라고 불리는 헬라어 구약 성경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번역됨으로 인해서 유대 땅에만 자리하고 있던 여호와 하나님 신앙, 모세 오경 아닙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 이렇게 나가는 그 유대인들의 여호와 신앙이 모든 세상 사람들이 읽을 수 있는 언어로 된 헬라어 성경으로 바뀌자 민족과 종교를 뛰어넘는 거죠. 세계 종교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약 시대의 유대인들이, 여러분 그 사도 바울이 이제 복음을 들고 지중해 근처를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도했잖아요. 1차, 2차, 3차, 4차. 그때 그들이 유대인 회당에 가보면 사람들이 히브리어 성경도 읽고 있지만 헬라어로 된 성경도 읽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거 왜 우리가 영어 성경을 가지고 전 세계 어디를 가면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이 영어로 성경을 보면서 이해하고 있듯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자, 문제는 그 프톨레미 왕조가 예루살렘을 다스릴 때는 그래도 유대인들이 유대인답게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자기들의 특색을 가지고 살고 있었는데, 시간이 흘러서 이 프톨레미 왕조의 다스림이 사라지고 셀루코스 왕조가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땅을 다스리게 되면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들은 분위기를 험악하게 잡습니다. 야, 예루살렘이라고 해서 뭐 특별해? 너희들도 다 우리처럼 헬레니즘 양식처럼 우리처럼 살아야 해. 너희들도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 따라서 다 바꿔. 그렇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일본이 우리 대한민국 조선 땅을 쳐들어와서 창씨개명하고 조선말 못 쓰게 하고 일본말 쓰게 하고 이랬던 것 기억하시죠? 그것을 따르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심한 핍박을 가했던 거죠. 다른 지역들처럼 너희들도 헬라식으로 하란 말이야. 도시들도 많이 세우고요. 그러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유대인들이 보통 민족입니까? 큰 갈등이 생기게 되었죠. 사실 이런 변화는요, 두 가지 요인이 자리했다고 해요. 먼저는 그 셀루커스 왕조가 서쪽으로 더 세력을 확장하다가 지중해 쪽에 있던 강자 로마와 맞닥뜨렸는데 패한 거예요. 그래서 엄청난 전쟁 배상금을 그들에게 몰아내야 됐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돈이 많이 필요한데 돈을 구할 수가 없어서 각 지역에 있던 성전, 이스라엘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죠. 그것처럼 각 지역에 돈이 많이 모여있는 그 성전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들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곳들을 더욱 옥죄기 시작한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그들이 라이벌이었던 이집트에 있는 프톨레미 왕조를 침략하려고 했는데 그 왕조가 덜커덕 로마와 이미 손을 잡고 있었어요. 그래서 더 이상 점령하지 못해서 침울하게 철수를 하다 보니 속에서 열불이 나는 거죠. 그래서 화풀이를 할, 분풀이를 할 대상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가다가 중간에 유다 땅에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서 심한 요구를 한 거죠. 유대인 너희들 할례 금지, 율법을 따르지 마, 여호와께 드린 제사도 금지. 더 나아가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에다가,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이 생각하는 여호와의 성전이 어떤 곳이에요? 가장 거룩한 곳 아닙니까? 그런데 그곳에 제우스 신전을 만들어 놓고 제우스 신상을 만들고 그에게 절하라고 하고, 심지어 유대인들이 가장 멸시하고 더럽게 생각하는 돼지를 잡아 그 피를 성전에다 뿌리고 이런 온갖 만행을 저지릅니다. 할례를 행한 아이를 발견하면 아이도 죽이고 부모도 죽이고, 안식일을 지키고 율법을 지키는 자들을 핍박했고 성전을 약탈하고 엄청난 세금을 부과함으로 유대민족을 괴롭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유대인이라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당하고만 있으시겠어요? 아니죠. 독립운동을 시작하죠.
물론 여러분 신식이었을 거예요. 그렇죠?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렇게 그 헬라 사람들이 뭔가 좀 세련돼 보이잖아요. 그런 모든 것들을 보면서 야, 저게 좋아하고 그거를 얼른 문호를 개방해서 따르고 싶은 진보파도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하지만 당연히 보수파도 있죠. 싫어, 우리는 유대인식으로 살 거야 했던 사람들은 이 셀루커스 왕조의 정책을 싫어했죠. 우리가 누군가? 우리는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이 아닌가. 그리고 결국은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게 유대 역사에 있어서 아직도 유대인들의 피를 끓게 하는 마카비 혁명이에요. 너희들도 이리 와서 제우스 신에게 절해 막 그러고 있는데 시골에 있던 늙은 제사장 마타디아 하스몬이 그걸 거절하고 그것을 핍박하고 그렇게 요구하는 이들을 살해한 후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리고 5명의 아들들과 또 자기를 따르는 무리들과 함께 셀루코스 왕조의 무력항쟁을 시작합니다. 그 혁명이 꽤 오래 점점 세력을 키워갔어요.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그 아버지가 죽고 이후에 망치라는 별명을 가졌던 유다 마카비가 셋째 아들이었는데요. 그가 대장이 되어서 그 독립전쟁을 계속 진행합니다. 결국 그 혁명이 길게 길게 진행되며 성공해서 결국은 그 셀루커스 왕조로부터 독한 놈들, 알았어 알았어, 너희들의 세력을 인정해 주마. 그리고 그들의 양보를 얻어냅니다. 나라가 독립해요. 여러분, 이건 굉장한 일이었어요. 수백 년 전에 바벨론에게 예루살렘이 멸망한 후에 그 땅은 전혀 독립하지 못했어요. 계속 강대국의 식민지 지배를 받았거든요. 그런데 처음으로 그들이 몇백 년 만에 유대인들끼리의 공동체, 나라를 세우게 된 겁니다. 이게 하스몬 왕조인데 80년간 지속했어요. 그들은 성전을 정결케 하고 돼지 피로 더럽혀져 있는 곳에 다시 깨끗이 청소하고 여호와께 제사를 지내며 그 성전을 회복하고 그날을 수전절이라고 불러요. 하누카라고 부르는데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하누카를 큰 명절로 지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느 날 예루살렘에 들어가셨다가 나는 세상의 빛이요 라고 선포하셨던 날이 있어요. 그 날이 그 하누카라는 절기예요. 그래서 유대 사람들이 독립을 기뻐하며 큰 불을 밝히고 이랬던 날이 바로 그 하누카인데, 그들이 맨 처음에 유다 마카비, 그 다음엔 그의 형제인 요나단, 그 다음에 시몬이 차례로 리더십을 지키면서 나라를 이끌어 80년 동안 독립국가를 유지합니다. 그런데 제일 마지막에 정치적, 종교적 줄다리기를 하며 내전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지긋지긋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 당시 로마하고 친했던 헤롯 가문이 정치가로 들어와 있었는데 그들을 꿰입니다. 그래서 이리 와서 정리 좀 해달라고. 그래서 수리아로 진군해 와 있던 저 유명한 장군, 죄송해요, 그 로마의 그 장군, 좀 이따가 <laughs> 말씀드릴게요. 로마의 장군이 예루살렘으로 진격해서 주인이 바뀌죠. 다시금 로마가 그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자, 이 모든 일들이 언제 일어났어요? 그 400년 동안 일어나게 됐다는 거죠. 그러면서 정치, 종교, 사회, 문화 이 모든 것들이 이제 바벨론에서 페르시아로, 페르시아에서 헬라로, 그리고 헬라에서 로마로, 폼페이우스 장군이네요. 로마로 인해서 결국 예수님께서 태어났을 때에는 온 세상이 가이사 아구스도가 나라를 다스리며 천하에 모두 호적하라 라는 명령에 따라서 마리아와 요셉이 그 베들레헴에 가서 그곳에서 아기 예수께서 탄생하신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이해가 되셨어요? 우리의 성경에는 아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지만, 뭐 글쎄요, 알렉산더에 대한 이야기가 잠깐 헬라 제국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만 그동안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진행하셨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그렇게 나라의 분위기가 바뀌면서, 그러니까 헬라 사람들하고 이런 갈등이 있으면서 유대인들 안에, 그러니까 신약 성경으로 넘어가면서 네 개의 분파가 형성되게 됩니다. 우선은 바리새파, 그 다음은 사두개파, 그 다음은 에세네파, 그 다음은 젤롯당인데요. 간단히 설명을 드리죠. 처음에 이 셀루커스 왕조가 유대인들을 압제하며 그들을 헬라화시키려고 노력할 때 끝까지 아니 싫다, 우리는 끝까지 유대인으로 남겠다, 우리는 너희들의 그걸 따르지 않겠다라고 생명을 걸고 정절을 지켰던 일을 하시딤이라 부릅니다. 지금도 유대 사람들 가운데 하시딤이 있어요. 그래서 유대의 전통주의를 주장하는 이들이죠. 이들은 유대인다움을 지켜내려는 전통주의자 또는 보수주의자라고 할 수 있겠죠. 그들로부터 그러므로 이것이다 라고 분리하다라는 의미의 바리새파가 나온 거예요. 그들은 도시 상인들의 후손으로 나름 경제적으로 성공한 집단이었고, 예수님에게 밤중에 몰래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그리고 나중에 예수님을 만나고 사도로 바뀌었던 바울도 이 바리새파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사두개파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다 보면 예수님과 맨날 대척점에 서 있던 사두개파 사람들을 아시죠? 이들은 보수인 바리새파 사람들과 반대편에 섰어요. 그러니까 열린 태도를 갖고 있어서 진보 측이었어요. 헬라 문명을 기쁨으로 받아들인 거죠. 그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한 종교 권력자들이고, 그들의 관심은 어떻게 하면 이 예루살렘 성전을 중심으로 한 이 세력을, 우리들의 기득권을 놓치지 않을 것인가, 여기에만 관심이 있었어요. 그들은 솔로몬의 대제사장이었던 사독 제사장의 후예라고 해서 자기들을 사두개파라고 불렀고, 그 성전을 중심으로 해서 이득을 지키려고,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성전을 청결케 하실 때 그 환전상을 내쫓고 막 장사하는 이들을 내쫓고 했잖아요. 그때 그곳에서 나오는 어마어마한 이득과 질서로 덕을 보고 있던 이들이 누구냐? 사두개파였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째려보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 그냥 두면 안 되겠어. 이게 사두개파였습니다. 현실과 타협하는 친헬라파. 세 번째가 에세네파입니다. 이들은요, 나름대로 정절을 지키는 거예요. 바리새파 사람들이 하는 걸 보니, 헬라파 사람들이 하는 짓을 보니 틀렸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을 거야. 예루살렘 성전은 썩을 대로 썩었어. 여기에는 더 이상 소망이 없어. 그러면서 그들은 광야로 나아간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끼리 수도원처럼 또는 기도원처럼 자기들끼리 공동생활을 하며 성경을 연구하며 성경을 필사하며 경건을 쫓으며 삽니다. 그 사람들 삶의 방식이 세례 요한이 살았던 삶의 방식과 비슷하다 해서 우리는 세례 요한, 거외 약대 털옷을 입고 가죽으로 허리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고 살았던 그 세례 요한이 그 에세네파 사람이 아닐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에 열심당입니다. 이들은 극좌예요. 현실을 받아들이기보다는 독립운동을 계속함으로 처음에는 헬라 사람들을 암살하고 죽이고 하다가 나중에는 로마로 정권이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끝까지 로마에 저항하며 독립운동을 하던 암살 테러 전문인들. 여러분, 실제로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셀롯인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열심당원 출신이었다. 우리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서 성경은 자연스럽게 구약에서 신약 성경으로 넘어가게 되죠. 자, 오늘의 말씀을 맺으면서 우리 다시 맨 처음에 읽었던 다니엘서 2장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요란합니다. 화려합니다. 제국들 하나하나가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분, 바벨론이 정권을 잡았을 때, 그들을 물리치고 페르시아가 정권을 잡았을 때, 그리스가 정권을 잡았을 때 그 찬란한 문화유산을 생각해 보세요. 아니, 그 다음에 1000년 이상, 글쎄요, 한 1800년 동안 로마 사람들이 영향력을 이끌었잖아요. 그 로마 제국을 생각해 보십시오. 지중해 연안 모든 세상을 다스렸던 그런 나라들이요. 우리는 신약시대의 배경으로 삼는 이 모든 이야기들을 보면서 대단한 나라들을 보고 그 나라를 이끄는 인물들을 보고 그 사람들이 했던 정책들을 봅니다. 서로들 자기들이 잘났다고 영향력을 행사합니다. 그러나 우리 알아요. 아무리 그들이 이렇다 저렇다 해도 결국 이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 그리고 이 세상 역사가 누구의 손에 달려있죠? 예, 오직 우리 하나님 여호와에게 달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우리 그날 그 다니엘서 2장의 그 거대한 신상 앞에 가서 기도한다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도 세상은 그때와 똑같은 방식으로 돌아갑니다. 한 번도 바뀌지 않았어요. 주인공들만 바뀌었지 그들의 방식들은 똑같이 진행되고 있어요. 지난 수천 년 동안이요. 그 당시 세계를 흔들었던 제국들처럼 오늘날의 제국이라고 하면 글쎄요, 조금 전에는 영국이었죠. 지금은 미국이죠. 그리고 러시아와 중국이 지금 힘자랑하고 있죠. 그들이 세상을 쥐락펴락해요. 가난한 나라 약소국들을 이리저리 압제해요. 똑같습니다. 힘없는 나라들을 마음대로 조종합니다. 뛰어난 인물들이 다 나타납니다. 폭정을 휘두릅니다. 마음대로 그들이 휘둘러요. 대단하죠. 하지만 언제 그랬다는 듯이 그들이 다 사라졌어요. 마치 그 금, 은, 또 동, 철, 흙 이렇게 구성되어 있던 신상이 잔뜩 폼을 재고 있었지만 한순간 어디선가 날라온 돌에 의해서 그 신상이 완전히 무너져 버렸듯이, 그리고 결국 그 돌이 태산을 이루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결국은 이 땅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그와 같습니다. 이 여러 왕들의 시대에 하늘의 하나님이 한 나라를 세우시리니 이것은 영원히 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 국권이 다른 백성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도리어 이 모든 나라를 쳐서 멸망시키고 영원히 설 것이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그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진 존재임을 기억하시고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들에게 허락된 이 하나님 신앙을 잘 지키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런 복잡한 세상 속에서 전쟁, 또 핵전쟁, 알력다툼, 침략, 횡포, 폭압, 테러, 조종 등등 오늘날 이 복잡한 세상을 바라보고 있지만 우리 여전히 이 땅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이곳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으로 인한 평화가 임하게 해 주옵소서. 끝까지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와 가정과 선교지에 대한 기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